사람들이 많이 웃는 것 같아. 이 사람을 봤었을 때 뭔가 재치가 있어서 재밌어서 그런지 희한하게 이렇게 사고를 쳐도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사람처럼 보이고 왜 사람들이 이 사람을 좋아할까? 딴이 사람 거짓말할 거라고 보거든 정말 딴 판도 생겼는데요? 약간 재치가 있으신 분이에요 내가 한발 물러서서 큰걸볼것 같은 사람이야 내가 지 시간불로 뭐? 물려받는 건가? <laughs> 그거를 가업처럼 이 사람한테 물린다면 안녕하세요 여자 신방 연희였습니다. 화요일 하나부터 왔어요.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 네. 아유 이 사람도 안 맞지가 않아요. 이 사람 말에 저 사람 말에 팔랑팔랑 거리는 게안 맞지가 않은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기 고집이 있고 똥 고집이야 그래 아집이 있는 거야 재치도 있는 걸로 보이고 또 몸수도 같이 조심을 하고 지나가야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앞으로 열렸어. 쭉 조심을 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처럼 보이거든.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도. 아만히를 못했을 것 같은 사람이야. 계속 뭔가 일을 벌리고 나거나 말하면 꽃도 가고 뭐 이런 게 있다든지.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서 늘살것 같은 사람 있지. 보여줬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웃는 것 같아. 이 사람을 봤었을 때 뭔가 재치가 있어서 재밌어서 그런지 뭔지 같은 간에. 사생활은 어떤지 간에. 희한하게 이렇게 사고를 쳐도 사람들이 관심있어 하는 사람처럼 보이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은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은 묵직해 보이는 게 아니고 되게 가벼워 보여. 왜 사람들이 이 사람을 좋아할까? 난이 사람 거짓말 할 거라고 보거든. 만약에 옆에 이 사람이 있으면 음, 피하세요. 나 이럴 거 같거든. 그냥 이 사람 하도 절레절레 절레. 그냥 정신이 없어 보여. 이성관계는? 이성관계 같은 경우 <laughs> 진짜 나그딱 나. 복잡하지. 나는 좀 많아 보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다리가 보이는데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 인기가 많은 거고 이 사람도 있잖아. 아우, 미쳐버리겠네 진짜. 변태 같아. 그, 그 변태 그 눈이 있어. 내가 보는 그 눈이 있거든. 그 끼부 는그 남자 그 눈동자가 보이는데 이 사람도 반짝반짝하고 보여. 아, 진짜 짜증나. 내가 이런 말 해도 돼? 밤이 되면 어둠이 나온. 나오면... 어, <laughs> <laughs> 진짜 그랬어. 아 진짜. 밤에 재왕 같은 느낌 있잖아. 제가 봐도 약간 좀 기가 음. 있어 보이. 기 다분합니다. 진짜 웃기지도 않은 게 있지? 자기 또 예민한 사람이래. 또가릴건 가리는 사람이에요. 또 오래는 어때요? 오래요? 올해 같은 경우에도 뭐가 있다가 갑니다. 잘 도망갈 수 있다는 얘기인지, 잘 피할 수 있다는 얘기인지. 처년은 중년은 말년으로 봤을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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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가 제일 좋아요? 중년? 초년, 초년에서 중년쯤? 금전은 좀. 금전은 같은 경우에는 난 있다고 봐. 있다고 보는데, 그 기준이 다 다르잖아. 근데 내 기준에서는 아예 없지는 않아. 자기가 본분을 알면 게임부터? 이 사람이 큰 돈을 쓰는 사람 맞아? 어, 썼던 사람이야. 어, 썼던 사람이야? 그만큼 그게 있어서 한 거겠지? 이 사람 품돈 아까워하는 사람인데. <laughs> 방송이 음. 하든, 음. 사업을 하든. 음. 그... 이 사람은 다 해야 됩니다. 내가 가만히 있지 않다고 했잖아. 이 사람은 다 해야지 성이 차는 사람이야. 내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됐던 것처럼 보여. 시작하려고 할때 뭐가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 보여. 만약에 뭐 음. 하나를 선택해야 음. 되면 음. 포기할 수 있는 사람. 뭐 이런 소리가 안 들던데. 딱 관심도 받아야 되고 딱 이런 사람이야 하고 뽐내야 되고 엄마 이렇게 하고 다녀야 되는데 그게 없어져? 그럼안 되는데 그러면 그럼 9시 일있에서 맨날 뵙겠죠? 우리 그... 아들 가수 탁재현 씨예요 아, 그래? 탁재현 씨 아빠가 방송이라서 사업을 물려받았으면 좋겠는데 얘가 안 한다, 탁재현이가. 응. 음. 아빠랑 좀 어떤지 음. 한번 봐달라고 가져왔거든요. 응. 음. 정말 딴판으로 생겼는데요? 이 아버님 되시는 분 같은 경우에도 약간 재치가 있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내가 한발 물러서서 큰걸볼것 같은 사람이야. 그래서 굉장히 사업적으로 마인드가 되게 많이 열려있고, 폭이 넓은 사람이다. 그래서 머리가 좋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가업 처럼 이 사람한테 물린다면 이 사람이 말아 먹겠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 내가 고생을 덜 하고 싶은 사람이거든. 집에 있다고하면 완전 집돌이. 뭐 해놓는 상차림 밥을만 먹는다든지 그럴 것 같은 남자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가업을 물려받는다고 하더라도 내 손과 발에 대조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이 사람에게 맡기는 절대로 안 된다. 물려줄 게 있다. 라고 음. 얘기를 했더라구요 채연씨가 음. 그은 음. 물려받는건가? 음. <laughs> 그 물려받는 것보다이 사람은 돈을 받고 싶어 할것 같아 그냥 돈을 물려받고 싶은게 제일 많을 것 같은 거야 뭘 물려주고 뭐든 간에 물려주는 거는 부모의 마음인 거야 그런데 이 사람이 이거를 끝까지 이어갈 수 있는 건 어렵다고 봐 돈을 주는 거만 몰라도 그건 힘들 수 있어. 춤은 받는 건데? 자기가 끝까지 이어나갈 생각. 은 자신은 없을 것 같은데? 끝 마무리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네. 사이를 봤었을 때는 서로 답답해 할것 같은데요? 아버지하고는 조금 다른 그런 걸로 많이 보여지는 사람이라서. 아빠가 잔소리를 한다고 들을 것 같은 사람이라서 뭔가 귀 닫고 할것 같은 사람이야. 고집이 있어서 거기에더 커서 아집 같이 보이는 게 있다고. 그래서 다른 사람, 음, 싫어. 다 잔소리를 듣는 거야. 나를 위해서 하는 말 내가 해. 아빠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는 방송에서만 재밌다. 집에서 와서 밥을 먹으면 한마디도 안 한다. 내가 아까 그랬잖아. 진짜 우기게 예민하다고. 뭔가 코드가 안 맞을 것 같고, 제가 나를 이해 못할것 같아. 그런 말안 해. 나말안 해. 이 사람 말안 하고 가만히 있을 수도 있는 사람이야. 재혼을 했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결혼을 안 했다고 한다면은 그냥 혼자 사세요. 네가 하고 싶은 거 하시면서 그냥 계속 쭉 혼자 즐기면서 사세요라고 말했을 것 같은 남자야. 그런 사람이 결혼을 했다고 하면은 가정 속에서도 이 여자도 힘들었을 거고 이 남자도 당사자도 힘들었을 것 같다. 재혼을 하지 말고 그냥 여자 친구로 가볍게만 조 수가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거야. 신기한 건남 여자가 자꾸 붙을 수는 있어. 관계 사이에서 조심해야 될거 있어. 꼭 말을 조심해야지 서로가 응, 서로가 서로를 안다고 말을 하면서 이어서 나가는 그런 대화들이 서로한테 좋은 게 없는 것 같아. 결국엔 나중에는 지적하는 꼴이 돼버리니까.